다시 돌아왔습니다. 고품격 컨설팅 쇼 명동부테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부자 아빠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물과 바람을 사랑하는 남자 이풍수입니다.
부수님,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 어떤 걸 준비했을까요?
네, 오늘은 강남에 100억이 넘는 아파트가 최근에 거래가 됐다는 얘기들이 있어서 100억을 가지고 아파트를 살까 아니면 꼬마 빌딩을 살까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저는 키가 작으니까 꼬마니까 꼬마 빌딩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부자 아빠는 저보다 키가 크니까 고층 아파트 하시죠.
아, 저도 작아요.
아, 그래도 나보다 좀 크잖아.
<laughs>
<laughs> 100억 아파트 사면 1년에 세금이 보유세가 얼마 나올 것 같아요, 부자 아빠님?
아, 좀 나올 것 같은데요.
제가 대충 계산해 보니까 한 6, 7천만 원 나옵니다.
6, 7천이요?
6, 7천만 원이면은 한 시간에 10,000원씩 방바닥에 다 뿌리는 거야. <laughs> 근데 꼬마 빌딩은 100억짜리 사면은 제가 계략 계산해 보면 2천만 원. 한 3배 이상 차이가 나요. 아, 이렇게 비싸게 깔고 앉아 있어야 되는지 100억짜리를 사서.
근데 꼬마 빌딩 살 때 보통 대출 레버리지 많이 쓰시잖아요.
많이 쓰죠.
그럼 뭐 지금처럼 고금리가 계속 우려되고 있고 장기화되고 있을 때 뭐 그 대출 이자 뭐 얼마나 낼 것 같습니까?
대출 이자 부담스럽죠. 예. 하지만 대출 좀 적게 해서 <laughs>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고. 근데 아파트는 대출 자체가 잘 안 나온다고 그러던데.
아, 그 대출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아파트, 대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전세 가격이 곧 대출 역할을 합니다.
아, 뭐 그렇죠.
그리고 이제 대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실사용 가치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전세가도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 뭐 사실상 대출을 이자 안 내면서 레버리지 할 수 있는 전세 레버리지 최적화돼 있는 이게 상품이 또 이제 강남의 대형 아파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그런데 사람들 인식이 강남의 중대형 고급 하이엔드 아파트 100억? 되게 좀 거부감이 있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연예인들이 100억짜리 아파트를 사면 이렇게 지탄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거 투기 아니냐? 이거 뭐 공인이 이런 걸 투기하면 되느냐? 근데 꼬마 빌딩 100억 샀다고 해서 지탄의 대상이 되진 않거든요. 와, 건물주 되셨네. 박수칩니다. 그런 거 보면은 투기 투자 관점에서 보면은 100억짜리 아파트보다는 꼬마 빌딩 투자 관점에서는 맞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.
아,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. 왜냐면은 투기랑 투자는 이제 한 끗 차이인데, 아니 꼬마 빌딩은 그런 거 없습니까? 대출을 받아서 월세를 받아도 이자를 다 못 내요.
근데도 그냥 뭐 대출부터 아니 죄송합니다. 이빠이가 아니고 많이 <laughs> 무리해서 사잖아요. 아니 뭐 그것도 사실상 투자라고 하긴 좀 그렇고 좀 투기에 가까울 수도 있다. 아 그리고 투자를 했으면 뭐 시세 차익이나 이런 것들이 잘 나면 그걸로 족한 것이지 뭐 세상의 눈빛 그런 게 두렵습니까? 뭐 지탄이 두려워서 저희 뭐 밥 굶습니까? 저희도 먹고 살아야 됩니다.
이제 아파트는 좀 더 이제 capital gain 좀 더 큰 상품이고, 꼬마 빌딩은 이 임대료, income gain이 조금 더 이제 두드러진 상품인데요. 저는 일단은 아파트는 용도 관점에서 보면은 아파트로만 써야 되잖아요. 만약에 10층 아파트를 사는데 상가로 바꿀 수는 없잖아.
아 그렇죠, 그렇죠, <laughs> 그렇죠.
가운데 상가 뻥 뚫리고 말이 안 되잖아, 이게.
말이 안 됩니다. 예, 예.
입주민들이 뭐 10층에 와서 뭐 물건 사나?
네, 예, 예.
이건 좀 이상하잖아요.
그렇죠. 예, 네, 네, 네.
근데 꼬마 빌딩은 그 시대의 흐름, 그다음에 트렌드에 따라서 주택이 상가가 그 상업용으로 됐다가 다시 주택으로 이렇게 용도 변경이 되고, 용도 변경만 된 게 아니고 신축, 증축, 왜냐면 내 소유니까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아파트는 재건축을 하려면은 다 동의를 받아서 천천히 추진되지 않습니까? 내 마음대로 통제가 안 돼요. 그러면 자산이라는 거는 통제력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아파트는 나 혼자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다. 그냥 아파트로 그냥 어떤 투자 관점에서는 상당히 용도 다양성 관점에서는 꼬마빌딩 좋지 않을까.
변신의 규제 꼬마 빌딩이라는 말씀 해주셨는데 자기가 마음대로 하다가 꼬마 빌딩 같은 경우에 골로 갈 수가 있어요.
응?
아, 요즘에 트렌드 아까 풍수님 말씀하셨잖아요. 상권 트렌드가 바뀌었습니다. 이제 오프라인 상권에서 온라인 상권으로 상권이 점점 저변화되고 있고, 그리고 상권 간에 뭐 양극화도 해서 툭하면 공실이지 않습니까? 그럼 뭐 기분 좋게 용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상가로 바꾸고 뭐 했는데 다 공실이야.
<laughs>
그러면 뭐 그 아까 계속 강조하신 뭐 현금 흐름, income gain 그거 어떻게 만회하실 겁니까? 가능합니까? 아파트는 누군가는 무조건 살아야 돼요. 주거는 저의 삶의 필수고 가족들의 삶의 터전이고 의식주에 부합하는 거는 주택입니다. 그래서 주택은 공실률도 없고
의식은 상가야.
<laughs> 의식?
<laughs> 옷 샀고 먹고 이거는 상가잖아.
<laughs>
<laughs> 사실 좋은 말씀 하셨어요. 이제 요즘 이제 코로나19 이후에 경기 침체까지 겹치면서 더군다나 온라인의 그 가속화로 인해서 오프라인 상권이 지금 상당히 타격을 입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상공간이 많이 필요 없게 된 거예요. 그 부분은 우리 부자아빠님께서 잘 지적해 주셔서 그 참고해서 잘, 상권과 상권 분석과 임차인 구성 이런 거 고민해야 됩니다. 그리고 꼬마 빌딩은 개인적으로는 스트레스 값이 결국은 value up이 된다. 본인이 진짜 관리만 잘하고 임차인 구성이라든지 리모델링이라든지 충분히 사서 이제 가치를 올릴 수 있는 유인책이 있습니다. 잘 고른 꼬마 빌딩을 관리만 잘하면 정말 훌륭한 투자 상품이 될 수가 있습니다.
관리의 용이성에서 꼬마 빌딩도 관리하기 굉장히 수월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거.
잘하면, 스트레스 받으면서 잘하면.
잘하면 스트레스 많이 받고. 근데 저는 스트레스 안 받고 그냥 주택할게요. <laughs> 아, 편하게 살아야지. 인생 편하게 살아야지.
사실은 꼬마 빌딩의 범주가 이제 그 역세권의 이제 이면부에 있는 뭐 우리가 원룸이라고 하죠. 다가구 건물 이런 것들도 이제 본인 성향에 따라서는 그런 작은 것들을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신중히 고민하시고 선택하면 좋을 것 같고, 나는 스트레스 받는 거 절대 싫다. 아, 그냥 편하게 편하게 가자 이러면은 아파트가 답이 맞습니다. 예, 그건 인정합니다.
네, 갑자기 그냥 인정을 다 해버리시면, 네.
아니, 그러니까 성향에 따라 틀리다는 거야. 성향에 따라서.
성향에 따라서. 알겠습니다. 뭐 풍수님 말씀처럼 뭐 성향에 따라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다. 하지만 저는 이제 좀 강남 대형 아파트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싶은 이유는 직업군은 다변화됩니다. 이제는 뭐 회사를 다니지 않으시는 프리랜서 형식의 직장인분들도 굉장히 고소득을 창출하시는 분들이 많고, 이런 분들은 보통 재택근무를 또 선호하시죠. 그래서 부동산에서 사실상 가치라고 하는 게 사용 가치잖아요. 그러니까 사용 가치가 크다는 거는 이제 공간과 시간을 얼마나 내가 그곳에서 누릴 수 있냐라는 게 사실은 부동산의 가치인데, 그런 거에 있어서 사실 넓고 또 이제 요즘에는 뭐 하이엔드 아파트 같은 거 보면은 뭐 조망권이나 주변의 편의시설, 부대봉시설 굉장히 화려하고 좋지 않습니까? 이런 것들에 대한 가치가 극대화될 수 있는 게 강남 대형 아파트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.
네, 그 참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. 이제 공간의 활용도 측면에서 주택이 예전과 다르게 이제 멀티 공간으로서 이제 작용하는 거 맞습니다. 체류 시간이 길잖아요. 잠도 자고 오랫동안 집에서 머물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분명히 주거 가치는 계속 그 측면에서 인정을 받을 것 같아요. 상공간, 그러니까 꼬마 빌딩 같은 경우에도 향후에는 이런 공간 가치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 소비자들을 유인하고 이 공간에서 오랫동안 체류하면서 경험적인 소비를 할 수 있고, 이거는 이제 계속해서 트렌드로 자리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결국은 이 공간 활용, 체류 시간 이런 것들을 꼬마 빌딩도 디벨롭을 한다면은 충분히 그 가치는 지속적으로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예.
교수님, 그럼 이제 저희 정리 한번 해볼까요? 저희
아, 그러시죠. 사실 100억이 없어서 제가 <laughs> 뭘 사라고 이렇게 얘기하기 좀 그런데, 만약에 100억이 있다면 꼬마 빌딩하고 우리 하이엔드 우리 강남의 아파트라고 했을 때 저는 세금도 아깝고 그냥 꼬마 빌딩 사서 대대손손 임대료 나오면 그거 가지고 캐시 플로우를 가지고 생활도 여유 있게 하고 싶은데, 100억 아파트는 베블렌 효과라고 할까요? 어떤 사치적인 요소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저는 그냥 꼬마 빌딩이 좀 땡겨요. 그래서 100억이 혹시 있다면 예, 꼬마 빌딩으로 가겠습니다.
앞에서도 제가 풍수님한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권에 대한 이제 리스크가 크고요. 관리가 좀 수월하지 못한 점이 굉장히 있어요. 그리고 월 현금 흐름이 꾸준히 나와준다면 너무나 좋겠지만 사실상 그 월 현금 흐름이 꾸준히 나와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안정성 측면에서 대기 수요가 풍부하고 누군가는 반드시 선택할 수밖에 없는 100억대 하이엔드 아파트가 더 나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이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베블런 효과라고 해서 자기 이제 가격이 아무리 올라도 수요가 감소하지가 않아요. 강남 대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사치제로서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거를 다르게 해석해 보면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상한선이 없다라는 얘기가 되거든요. 소득의 양극화는 발생을 하고 있고 그게 소비의 양극화를 가지고 올 거기 때문에 베블런 효과를 활용한 강남의 대형 아파트 역시 투자 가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저희 마지막으로 멘트 한번 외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
돈이 몰리는 곳!
명동 부테크로!